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영아 유아 유치부 친구들, 엄마 아빠와 함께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이제 십이월 둘째 주 미취학 영상 예배로 만나게 되어 반가워요. 부모님들 아이들이 영상 예배 드릴 때 함께 해주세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장난치지 않아요.
이 시간 예쁘고 멋진 모습으로 잘 준비되었으니 사도신경 찬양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며 영상 예배를 시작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Please subscribe.
빰빠밤빰 메리 크리스마스, 빰빠밤빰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빰빠밤빰 메리 크리스마스, 빰빠밤빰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예수님을 축하해요. 나를 위해 오신 아기 예수님, 나도 예수님을 따라 사랑 나누며 살래요. 빰빠밤빰 메리 크리스마스, 빰빠밤빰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예수님을 축하해요.
주님의 성령으로 겸손하게 하소서. 주님의 성령으로 온유하게 하소서. 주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하소서. 주님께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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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하소서.
주님의 성령으로 녹아지게 하소서. 주님의 성령으로 빛나게 하소서. 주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하소서. 주님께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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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하소서. 주님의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의 성령으로 날 빚으소서. 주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하소서. 주님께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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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거룩한 주일, 이 시간 이 자리를 기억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 은혜 주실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살았던 모습들이 분명히 있음을 고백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에 대하여 머리로만 그치지 말고 마음에 깨달음 주시고 생활에 잘 적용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께 성령 충만 주셔서 듣는 우리가 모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기쁨으로 순종하게 해주세요. 몸이 아픈 친구들, 마음이 아픈 친구들 하나님 만나주셔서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유니게와 같은 부모님, 바울과 같은 선생님 통해서 디모데와 같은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해주세요. 우리를 위하여 쉬지 않고 중보하시는 구원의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상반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상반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상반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상반절.
영아 유아 유치부 친구들, 오늘 함께 들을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주세요예요. 손동작하며 함께 해보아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주세요. 잘했어요. 오늘 성경 말씀을 따라 읽어볼게요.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칠 절 하반절 말씀. 아멘. 친구들, 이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베드로와 안드레예요. 베드로는 원래 어부였지요. 베드로야, 나를 따라오너라. 예수님이 부르셨을 때 베드로는 네, 네, 예수님 하며 예수님을 따라가는 멋진 제자가 되어서 늘 예수님 곁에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후 제자들은 모두 흩어졌어요. 베드로는 어디 있을까요? 우리 말씀 속에서 오늘 베드로가 어디에 누구를 만나게 되는지 살펴보아요. 말씀 속으로 출발! 철썩철썩 여기는 디베랴 호수예요. 제자들이 물고기를 잡고 있네요. 아니, 분명 제자들은 그물과 배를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는데 왜 다시 물고기를 잡고 있을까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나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휴, 오늘은 왜 이렇게 고기가 안 잡히지? 너무 힘들다. 제자들은 밤이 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그때 호숫가에 한 분이 나타나셨어요. 얘들아, 물고기가 너희에게 있느냐? 아니요, 한 마리도 없어요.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보아라. 그러면 잡을 것이다. 제자들은 그분의 말씀대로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졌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와, 그물이 터질 정도로 물고기가 많이 잡혔어. 제자들이 기뻐하고 있을 때 요한이 호숫가에 서 계신 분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이다, 예수님! 호숫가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서 계셨어요. 제자들은 기뻐하며 예수님을 만나러 호숫가로 나왔어요. 타닥타닥! 예수님은 숯불을 피우고 생선과 떡을 굽고 계셨어요. 밤새도록 추위와 배고픔에 지쳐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떡과 생선을 나누어 주셨어요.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만나게 되어 너무 기뻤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얼굴을 제대로 쳐다보지도 못하고 슬픈 표정으로 앉아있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일까요? 바로 베드로예요. 베드로는 예수님께 가까이 가지도 못하고 멀리 떨어져 앉아있어요. 베드로가 예수님께 큰 잘못을 했나 봐요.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베드로의 이야기를 들어보아요. 예수님께서 군인들에게 잡히시기 전에 말씀하셨어요. 오늘 밤 너희들은 나를 버리고 다 도망갈 것이다. 베드로가 큰 소리로 말했어요. 예수님, 다른 사람은 예수님을 버릴지라도 저는 절대 버리지 않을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오늘 밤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흥, 저는 절대 그렇게 하지 않을 거예요. 베드로는 자신 있게 대답했어요. 그런데 정말 예수님이 로마 군인들에게 붙잡히자 제자들이 모두 도망가 버렸어요. 베드로는 그래도 예수님이 걱정되어서 살금살금 뒤쫓아갔어요. 대제사장의 집으로 잡혀가신 예수님이 매를 맞고 고통을 당하고 계셨어요. 베드로는 사람들 속에 숨어서 몰래 예수님을 보고 있었어요. 그때 한 여종이 베드로를 알아보았어요. 당신 예수랑 같이 다니던 사람이죠? 예수의 제자가 아닌가요? 맞죠? 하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말했어요. 아니에요. 나는 저 사람을 몰라요. 나는 예수의 제자가 아니에요. 나는 정말로 저 사람을 모른다고요. 세 번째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말할 때 꼬끼오 닭 울음소리가 들려왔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기억나서 밖에 나가 엉엉 울었어요. 후, 예수님 죄송해요. 예수님 모른다고 하더니 저는 제자도 아니에요. 아, 그런 일이 있었군요. 베드로는 예수님께 너무 죄송해서 가까이 가지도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다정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여기 있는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시몬은 베드로의 옛날 이름이에요. 네, 주님. 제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예수님이 다 아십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 양을 먹이라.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또 물어보셨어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했어요. 네, 주님. 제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을 예수님이 다 아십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 양을 치라. 세 번째 예수님이 물어보셨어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예수님의 세 번째 물음에 세 번이나 예수님 모른다고 했던 자신의 모습이 생각나서 울상이 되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베드로를 야단치지 않으시고 용서해 주셨어요. 여전히 예수님의 제자로 삼아 주셨지요. 베드로는 그런 예수님을 더 사랑하게 되었어요. 베드로는 마음을 다해 큰 소리로 대답했어요. 예수님은 모든 것을 아십니다. 저는 세상 그 무엇보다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내 양을 먹이라.
양을 먹이고 치라는 말씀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쳐 믿음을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돌보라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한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새로운 사명을 주셨어요. 친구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무엇이었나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주세요. 사명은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 백성에게 주신 살면서 꼭 해야 하는 일이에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도 매일의 생활 속에서 꼭 해야 하는 일, 사명이 있어요. 무엇일까요? 친구야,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대. 친구에게 내가 받은 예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알려줄 수 있어요. 예수님을 사랑하니까 예수님이 알려주신 말씀대로 꼭꼭 실천할 거야. 부모님 말씀에 순종해야지. 동생을 사랑해야지. 우리 영아 유아 유치부 친구들 모두 이렇게 할 수 있지요? 우리는 아직 작고 어리지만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모두 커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에게 주신 말씀에 늘 순종해요. 말씀대로 사는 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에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다 같이 전도사님을 따라 큰 소리로 외쳐보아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명을 지켜요. 잘했어요. 부모님들, 오늘 설교 말씀을 기억하며 자, 우리 자녀들이 말씀대로 자라도록 말씀 축복 기도를 하겠어요. 먼저 동그라미 부분에 우리 자녀의 이름을 넣어서 읽어볼게요. 하나님, 우리 수아가 예수님을 마음 깊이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사명을 받아 일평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자녀를 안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베드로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이 주신 사명을 죽을 때까지 감당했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따라 우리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손뼉 치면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 찬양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광고 알려드려요. 일. 성경 일만독 대행진 중이니 그림 성경 읽어주기 꼭 실천해 주세요. 이. 매일 큐티책으로 말씀 묵상하며 하나님과 동행합시다. 나머지 광고는 부서별 주보를 참고하세요. 그럼 한 주간도 주 안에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시다가 다음 주에 현장 예배에서 꼭 만나요. 안녕.